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어 성경을 읽다 보면 고유명사라든지 아니면 성경 특유의 어휘에 대한 발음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사복음서 각각의 영어 발음을 궁금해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 사복음서 각각을 영어로 어떻게 발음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은 영어로 gospel이라고 합니다. gospel이죠. 사복음서는 four gospels, four gospels가 되겠습니다. 이 사복음서는 우리말로 개신교에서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가톨릭에서는 마테오 복음서, 마르코 복음서, 루카 복음서, 요한복음서라고 부르고 있죠. 그렇다면 이들 각각을 영어로는 어떻게 발음할까요? 대부분의 영어 성경에서 마테오 복음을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것처럼 The Gospel, 복음은 Gospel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The Gospel, 가스펠이 아니고 The Gospel, The Gospel according to Matthew, 마테오는 영어로는 Matthew라고 발음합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혹은 마테오 복음을 영어로는 The Gospel according to Matthew 이렇게 부를 수가 있겠죠. 이 Matthew를 Saint Matthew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분이 성자이기 때문에 The Gospel according to Saint Matthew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이 ST는 이 Saint의 약자입니다. 그러니까 The Gospel according to Saint Matthew라고 말하면 마태복음, 마테오 복음이 되겠죠. The Gospel according to를 생략하고 Matthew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당연히 이때는 The Gospel of Matthew를 의미하는 것이 되겠죠. 마가복음 혹은 가톨릭에서 번역하는 마르코 복음은 영어로는 Mark입니다. Mark. 아까 마테오 복음을 The Gospel according to Matthew라고 한 것처럼 마가복음, 마르코 복음은 The Gospel according to Mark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물론 The Gospel according to Saint Mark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누가, 루카 복음은 Luke입니다. 영어로 Luke. 그러니까 누가복음, 루카복음은 The Gospel according to Luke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요한복음의 요한은 영어로는 John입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을 The Gospel according to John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마태, 마테오는 Matthew, 그리고 마가, 마르코는 Mark, 그리고 누가, 루카는 Luke, 그리고 John, 요한은 John이 되겠습니다. 앞에서 본 The Gospel according to Matthew처럼 이 according to를 성서에서 주로 일반적으로 사용하기는 하지만 일상 언어 생활에서 무슨 무슨 복음이라고 말할 때는 according to라는 말 대신에 of나 소유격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을 일반적으로 이야기할 때는 The Gospel of John 혹은 John's Gospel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The Gospel of John 혹은 John's Gospel. 물론 이 John도 성자이기 때문에 Saint John's Gospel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복음서의 저자를 순서대로 발음하면 Matthew, Mark, Luke, John입니다. Matthew, Mark, Luke, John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마태복음, 마테오 복음서라고 할 때는 The Gospel of Matthew, The Gospel of Matthew라고 하겠죠. 마가복음, 마르코 복음서는 The Gospel of Mark, The Gospel of Mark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누가복음, 루카복음서는 The Gospel of Luke, The Gospel of Luke 이렇게 말하겠죠. 마지막 요한복음은 The Gospel of John, The Gospel of John 이라고 말합니다.